신당 창당을 선언한 무소속 안철수 의원이 대전을 방문해서 충청권 세확산에 나섰습니다. 무너지는 야당을 충청권에서 다시 세우겠다면서도 내년 총선에서 새정치연합과 연대에 대해서는 가능성을 일축했습니다. 김성민 기자입니다.
신당 창당 선언 이후 첫 지역행으로 대전을 택한 안철수 의원은 기자간담회를 통해 역대 선거에서 캐스팅보트 역할을 해온 충청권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무너지는 야당을 대전에서부터 다시 세우겠다며 앞으로 창당 계획을 빠르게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무너진 야당을 여기에서부터 다시 일으켜 세우겠습니다. 대전 충청에서 변화의 기운이 들불처럼 번져나가기를 고대합니다.
충청권의 지역정당이 사라진 뒤 여야 모두의 마음을 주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며 신당이 그 역할을 제대로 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부패에 단호하고 수구적인 생각을 갖지 않는 모든 분들과 함께하겠다며 개혁적인 인물 영입을 강조했습니다. 총선에서 새정치연합과의 통합과 연대에 대해선 가능성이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안 의원은 대전 동구청에서 학부모들과 교육 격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대전 보훈병원 방문과 자신의 지지 모임인 대전 내일포럼과 간담회를 갖는 등 충청권 새 확산에 공을 들였습니다. 한편 새정치민주연합 소속인 한현택 동구청장이 안 의원과 만나 관심을 모았습니다. 한 청장은 지방선거 당시 안 의원 측에 합류해 새정치연합에 입당했고 선거에도 도움을 받았지만 신당 합류는 아직 결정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지방선거 때 이제 이쪽 탈당하고 이쪽으로 왔을 때 새정치 우리 안철수 의원님 이쪽 새정치 추진위원회를 택해서 들어왔잖아요. 이쪽으로. 지난번 선거 때도 계속 와서 선거 도와주시고.
티제이비 김성민입니다.